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사, 그 당시에 여러분들 잘 아시죠? 북쪽 이스라엘 가장 악했던 아합왕, 그리고는 그 아합왕을 이리저리 움직였던 이세벨, 이 두 사람이 나라를 온통 우상 동네로 만들어버렸던 그때 권력자들도 모르는 완전 다른 눈에 보이지 않는 힘, 그걸 구했던 기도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엘리사는 그걸 알고 있었던 거죠. 갑절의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구 절에 보면 엘리야가 엘리사를 찾아가서 부릅니다. 나를 따라와라. 그때 엘리사의 모습은 그냥 평범한 농사꾼이에요. 그런데 엘리야가 불러요. 그 당시 엘리야는 지금 도망자예요. 언제 잡혀서 죽을지 몰라요. 그런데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부를 때 그 모든 것들을 다 놔두고 엘리야를 따라 쫓아갑니다. 어느 정도냐? 자기가 끌던 그 쟁기 불 다 태워버리고요. 자기가 끌던 그 소 동네에 다 그거 음식으로 다 내어주고 엘리야를 따라 나섰던 게 엘리사입니다. 이 엘리야와 엘리사의 만남은 최고의 만남이죠. 여러분들 어, 일하시는 현장에서 특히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도 우리 렘넌트들을 위해서 만남의 축복을 놓고 기도하세요. 누구를 만나느냐 굉장히 중요해요. 교회와의 만남도 중요하고요. 영적 지도자와의 만남도 중요하고 같이 함께 기도하며 기도의 동역자들을 누구를 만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도하셔야 해요. 엘리야와 엘리사의 만남이 한 시대를 바꿨던 만남처럼 우리의 만남 속에서 언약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만남들이 있도록 여러분들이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도 꼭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갑절의 능력을 구하는 기도인데 어떨 때 왜 갑절의 능력을 우리가 구해야만 하는가? 아합이 왕으로 있을 때나 그 아들이 왕으로 있었던 지금 엘리야와 엘리사가 사역해야 될 사역의 현장에 분위기는 하나도 변한 게 없어요. 왜 엘리사가 갑절의 영감, 갑절의 능력을 구하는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기 속으로 하나님이 자꾸자꾸 몰고 가세요. 왜 그럴까요? 위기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절대로 무너뜨릴 수 없어요. 그럼 왜 하나님은 자꾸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기라는 곳으로 몰고 갈까요? 진짜 하나님의 능력 체험할 수 있는 최고의 시간표거든요. 그래서 요셉이 노예로 갔을 때 성경은 뭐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자. 다윗이 그 죽음의 위기 속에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뭐라고 평가하고 다윗이 그 속에서 뭘 찾아내요? 여호와의 신에 충만한 자. 이게 비밀이에요. 위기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최고의 시간표이지 우리의 상황을 무너뜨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해요. 엘리야가 또 엘리사가 하나님 앞에 완전히 의지하고 엘리사가 기도했던 건 갑절의 능력을 구하고 그 능력을 덧입을 수 있는 최고의 시간이 위기의 시간표예요. 험난한 세상에서 우리가 승리하려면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중요한 사명을 감당해요. 이제 엘리사가 엘리야의 후계자로 이제 서서 사역을 감당해야 돼요. 사명 감당해야 될 그 시간표에 가장 중요한 거를 구해요. 하나님, 나에게 갑절의 능력을 주십시오. 우리는 많은 사명, 여러분들이 부모로서 자녀를 키우고 가정을 이끌어 나가는데 가정을 하나님 앞에 정말로 멋지게 올려드리는 사명이 우리 부모에게 있어요. 우리의 미래, 다음 세대 교회를 하나님 앞에 영광으로 돌려야 될 중요한 것들을 준비하고 사명 감당해야 될 게 우리 렘넌트들에게 맡겨져 있어요. 우리 많은 산업인들, 우리 직장생활하고 또 생업의 현장에서 뛰고 있는 분들은 나름대로 하나님이 주신 이면계약 사명이 있어요. 이 일을 감당하려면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부어주시는 갑절의 능력 필요해요. 우리의 사명 감당하는 데는 하나님의 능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언제 이 능력을 우리가 덧입을 수 있느냐? 예배 시간이에요. 그래서 예배는 능력입니다. 예배는 단순한 지식도 아니고 행위도 아니고 습관도 아니에요. 예배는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능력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정말로 위로부터 주시는 능력으로 오늘 나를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하는 최고의 예배 시간, 여러분들이 오늘 그 축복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갑절의 능력은 누구에게 주어졌냐? 첫째 아들 장자에게 주는 축복은요, 갑절이었어요. 많은 제자들 중에 수제자, 후계자에게 주는 축복이 갑절의 축복이에요. 정말 나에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데 수제자로, 내가 후계자로 설 수 있도록 나에게 능력을 주십시오. 하나님이 쓰시는데 부족함이 없는 인생으로 하나님 나에게 능력 주십시오. 여러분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도에 여러분들 도전하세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 그분이 우리와 함께 계시거든요. 여러분들 기도의 그릇을 크게 넓히시길 바랍니다. 평범했던 그냥 농사꾼이었던 엘리사지만 그냥 그 자리에 많은 생도들처럼 자기 자리에 그냥 머물러 있지 않았어요. 큰 그림을 가지고 크게 도전했어요. 우리 예일교회가 해야 될 중요한 사명이고 기도고요. 큰 비전과 하나님이 주신 사명들을 가지고 진짜 기도에 도전하는 그런 멋진 하나님이 한 시대에 쓰시는 그런 일꾼의 모습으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